이십삼 학년도 음, 수특 이게 문학 파트에서 <laughs> 나왔었던 <coughs> 미안. 음, 문학 파트에서 나왔었던 그런 시야. 알겠지? 봄은 고양이로다. 예, 시부터 시의 처음 시작부터 은유법 쓰고 있지. 봄이 고양이래. 혹시 봄이 봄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니? 눈으로 볼 수 없어. 봄이라는 건. 어, 몇 월 며칠 몇 초부터 봄이다 이런 거는 없어. 어, 봄은 그냥 우리 인간이 만들어 놓은 추상적 개념이거든. 이 추상적 개념을 구체적인 고양이에 빗대어서 설명하고 있지. 그래서 추상적 개념의 구체화 들어가 있네. 음. 꽃가루와 같이 부드러운 고양이의 털에 직유법이고, 꽃가루처럼 부드러운 고양이의 털에 부드럽다. 촉각적 이미지네. 부드러운 털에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에, 에, 에 이렇게 나와 있지. 이렇게 맨 끝에 글자를 맞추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각운을 맞춘다 그래. 음. 그래서 각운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. 어, 시의 통일성을 어, 통일감을 주고 있다. 다 맞는 선지야. 알겠지? 잘 정리해두고 이런 문제 나오면 맞출 수 있어야 돼. 털에 고운 봄의 향기가 어리우도다. 그래서 고양이의 털에서 마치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아? 봄의 향기가 나는 것 같아. 음. 그래서 고운 봄의 향기, 후각적이네. 봄의 향기라는 게 있어 없어? 봄은 냄새가 없어. 어. 추상적 관념을 역시나 뭐 했어? 구체화했지. 도다 도다. 어, 반복하고 있다라고 해도 되고 뭐 각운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해도 모두 맞는 선지야. 끝에 말들을 맞추는 거를 우리가 각운 형성한다라고 지금 방금 선생님이 설명해 줬어. 그래서 고양이를 이렇게 보니까 마치 뭐와 비슷한 것 같아? 봄과 비슷한 것 같아. 또 봄을 느끼다 보니까 뭐랑 또 비슷한 것 같아? 고양이랑 비슷한 것 같아. 뭔가 부드러운 느낌, 어, 또 그런 부드러운 고운 향기 이런 것들. 음. 금방울과 같이 직유법. 그 이제 고양이의 눈이 동그랗고 눈이 이제 노란색이니까 어, 금방울 같이 호동그란 고양이의 눈에 시각적이네. 미친 봄의 불길이 역동적이지. 어, 봄이 막 활활 타는 것 같아. 봄의 불길.
음, 흐르도다. 이런 역동적인 어, 이미지를 통해서 봄이 가지고 있는 생명력 혹은 고양이가 가지고 있는 그 생명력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다. 맞는 선지가 되겠네. 자, 우리 둘이 좀 차이를 한번 살펴보자. 여기는 정적인 이미지가 좀 강한 것 같아? 동적인 이미지가 강한 것 같아? 어, 여기 좀 정적인 이미지야. 요거는 동적인 이미지야. 사실 지금 선생님이 파란 펜 거의 안 썼지. 이 시는 뭔가 내용적으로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, 사실. 어, 봄이 아름답고 뭐 고양이랑 비슷해. 어, 그런데 이제 어, 표현법 이런 쪽에서 문제가 많이 나오겠죠, 여기는. 그걸 중심으로 좀 공부를 해둬야 돼. 자, 어, 계속 한번 해보자. 고요히 다물은, 조용히 다물은 어, 고양이 입술 시각적이고 포근한 촉각적이고 봄에 졸음이 떠도는구나. 그래서 이 고양이 눈에는 뭐가 연상돼? 봄의 그런 생명력이 연상이 되고 괜찮니? 또 이 털에서는 봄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, 어, 부드러운 고양이의 털이 눈으로 보이는 거지만 촉각으로 느끼는 거지만 이런 부드러운 어, 봄의 향기도 느껴지는 것 같아. 또 이런 고양이 입술에서는 어, 또 봄의 이 춘곤증 같은 거, 어, 나른함 역시 여기는 또 정적인 이미지네. 떠도는구나. 알아, 알아. 가군을 형성하고 있다. 맞는 선지야. 날카롭게 쭉 뻗은 음, 고양이의 수염에 시각적이지. 쭉 뻗어 있어. 푸른 봄에 생명력이 뛰어놀고 있구나. 동적이네. 자, 그래서 지금 수염에서는 뭐 푸른 봄에 생명력이 넘치고 있다. 그래서 이 생명력 가득한 봄의 모습을 연상하고 있어. 우리 시선의 이동. 맨 처음에 어디에서? 고양이의 털에서 눈으로 또 입술로 또 수염으로 이렇게 해서 시선의 이동에 따라 어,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. 맞는 선지가 되겠네. 괜찮니? 음.
자, 잠깐 한 이, 삼 분 정도 복습해보자. 요 정도면 요거는 거의 뭐 대부분의 문제를 맞출 수 있을 거야. 음, 크게 어려운 시는 아니었어, 사실.